우리가 이제 염불을 할 때, 염불을 한 다음에 업장이 소멸되는 꿈을 꿉니다. 그런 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례를 말씀드릴 테니까, 아, 이런 꿈이 바로 업장이 소멸되는 꿈이구나, 이렇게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관세음보살을 염하면서 빛이 비추는 꿈입니다. 염불 중에 관세음보살을 명호를 외우자 사방에서 밝은 빛이 비추고 온몸이 아주 따뜻해지는 그런 꿈을 꿀 수 있어요. 또 빛 속에서 죄스러운 기억이나 고통스러운 감정이 모두 다 사라지고 아주 편하고 행복한 느낌이 들어갑니다. 그런 꿈을 꿀 수 있고, 두 번째로 지옥에서 염불로 구제받는 꿈을 꿀 수 있어요. 꿈속에서 죄인처럼 지옥에 갇혀 고통을 받고 있었는데 그 안에서 나미아불타불하고 염불을 하니까 묶였던 사슬이 풀리고 문이 열리는 그런 꿈을 꾸고 부처님의 손이나 빛이 나타나서 나를 구해주는 그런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아주 길몽이죠. 업장이 소멸되고 있다는 그런 꿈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염불하는 중에 검은 그림자가 사라지는 꿈입니다. 어두운 존재, 귀신이나 검은 연기 같은 형체가 주변에 떠다니고 있었는데 염불을 하니까 그 존재가 아주 괴로워하는 느낌이 들더니 연기처럼 싹 사라지는 그런 꿈을 꿉니다. 이 의미는 업장 또는 원한 관계의 존재가 염불로 인해서 좋게 그들이 변해서 천도되는 그런 걸 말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스스로 과거의 죄업을 고백하며 눈물을 흘리는 꿈입니다. 염불을 하는 중에 자신의 잘못이 떠오르고 막 떠올라 생각나 자연스레 참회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눈물과 함께 마음이 아주 가벼워지고 몸이 하늘로 이렇게 떠오르는, 그리고 실제로 날아다니기도 합니다. 좋은 꿈입니다. 그 의미는 깊은 참회와 함께 업장이 사라지는 상징적인 꿈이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연꽃 위에 앉아서 염불하는 꿈입니다. 연꽃 위에 앉아서 염불을 외우고 있는데 염불을 하면 할수록 연꽃이 점점 커지거나 하늘로 떠오르는 그런 꿈을 꿉니다. 그 의미는 업장이 정화되고 극락왕생에 가까워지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아주 좋은 꿈이죠.
이런 꿈을 한번 꾸게 되면 굉장히 의식도 상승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행복해지고 화도 덜 나고 또 주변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도 마음이 차분하고 항상 지혜가 밝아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과거에 원한이 있던 존재가 미소 짓고 사라지는 꿈을 꿉니다. 꿈속에서 미워하거나 원망했던 사람 또는 알 수 없는 귀신이 나타나는데 함께 염불하거나 그들에게 염불소리가 전해지니까 아주 평온해지는 그런 꿈입니다. 그 의미는 전생 또는 현생의 악연이 해소되면서 업장이 사라지는 징조인 것입니다. 아주 좋은 꿈이 되겠죠. 염불 후에 내가 염불을 열심히 하는데 염불 후에 검은 옷이 벗겨지고 흰 옷을 입는 꿈을 꿉니다. 처음엔 검고 아주 더러운 옷 입고 있었는데 염불을 열심히 했더니 누군가가 흰 옷을 입혀주거나 또는 새로 갈아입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 의미는 과거의 업장을 벗고 새로운 청정한 삶으로 나아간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꿈이에요. 아주 좋은 꿈이죠. 물론 이렇게 꿈을 꾸고 그 뜻을 모른다 하더라도 상서로운 꿈을 꾸면 기분도 아주 좋죠. 기분이 아주 나빴다면 그건 나쁜 꿈이겠죠, 당연히. 꿈에 대한 일기를 매일 쓰는 게 바람직합니다. 그러면 예지몽도 꾸게 되고 앞날이 어떻게 될 것이나 이런 것도 알게 되고 그래 직관력도 굉장히 좋아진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꿈을 기록하면 무슨 미신을 믿는 그런 게 아니고 사람에겐 그런 능력이 원래 다 있는 거예요. 있는데 우리는 잡념에 가려가지고 가리개로 팍 가리켜가지고 아무것도 몰라서 그렇죠. 원래 우리는 아주 지혜로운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실 염불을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가리개를 없애고 마음이 지혜롭게 되면 돈이 필요하면 돈도 잘 벌릴 수 있고요. 사업을 할 때 사업을 성공할 수 있는 지혜도 얻게 되고 대인관계도 아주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행복한 대인관계를 이룰 수도 있고 또 돈을 많이 벌고 싶다 하면 돈 벌리는 그런 일도 술술 풀릴 수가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그것은. 왜? 지혜만 있으면 모든 게 다 해결되기 때문이잖아요.
저는 늘 꿈을 꾸면 꿈을 기록하려고 노력해요. 근데 꿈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꿈을 꿨어요. 자다가 깨갔는데 꿈을 꿨어 내가. 그러면 얼른 뭐 휴대폰에 메모장에다가 이렇게 기록을 한다든지 해야지. 그래야지 그 나중에 기록할 수가 그 기록한 걸 볼 수 있죠. 그렇지 않으면 다 잊어버립니다. 이 휘발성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다. 그래서 꿈을 항상 기록하고 꿈을 이렇게 보면 오늘 뭐 저는 다른 일을 별로 안 하거든요. 이렇게 유튜브 찍는 것 하고 테니스 치러 가는 거 하고 집에서는 항상 뭐 염불하고 이렇게 생활을 하기 때문에 특별한 일을 안 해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일 중에 가장 큰 거는 그냥 테니스장에 <laughs> 테니스 치는 건데 어떨 때는 내가 오늘 이길지 질지 몇 대 몇으로 이길지 이런 것까지도 다 알게 되더라고요. 꿈에 매일 기록하다 보니 그런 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사업하는 분이라면 뭐 사업하는 거나 테니스 잘 쳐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위해서 하는 거나 비슷한 것이잖아요. 그렇게 하게 되면 좋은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꿈을 항상 기록하는 버릇을 들이는 건 아주 바람직한 것 같아요. 그리고 꿈의 흐름이나 상징을 잘 관찰해 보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한 그런 내용, 그게 뭐 꼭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패턴이다라는 걸 말하는 거죠. 7가지를. 그렇지 않습니까? 뭐 검은 이불 입고, 검은 옷을 입고 있었는데 흰 옷을 입었다든지 상징적인 것이죠. 꼭 그런 것만이 아니고 어떨 때 계속 올라가는 꿈을 꾸면 진보한다는 취지일 것이고, 내가 날아다닌다면 진보해가지고 많이 성장했기 때문에 그런 꿈을 꾸게 되는 것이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기 직전의 염불, 자기 직전에 염불을 하면 무의식 깊은 곳까지 진동이 퍼져서 꿈으로 나타나기가 쉽습니다. 또 꿈도 꼭 그날 봤던 거 중에서 꿈이 꿔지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참회와 발원을 항상 포함해서 염불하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반복보다 참회심과 발원이 함께할 때 꿈의 깊이가 더해진다는 것입니다. 더 좋은 꿈을 꾸게 되고 더 진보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진보와 꿈은 항상 같은 선상에 있는 것이잖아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